우리 이 시간에 말씀을 찾습니다. 시편 7편 말씀 찾겠습니다. 시편 7편 구약성경 807페이지입니다. 시편 7편 시편 7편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존 오터버그 목사님의 책 물 위를 걸으려면 단순하게 걸으라. 바로 여기에서 소개되고 있는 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캘리포니아 해변, 뉴포트 해변을 걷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남자 셋이서 한 남자를 구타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됐답니다.
피해자는 많은 피를 흘리고 있었고 술집 안에서 벌어진 싸움이 바깥으로까지 번진 것이었습니다. 심하게 맞고 있기에 어떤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목사님과 친구들이 그리로 다가갔답니다. 그러나 목사님이나 그 친구들이나 싸움을 할 줄 알아야죠. 흉악한 불량배들이 한 사람을 패고 있는데 싸움을 해본 사람이 싸움을 말릴 줄 알지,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느니 목사님으로서는 난감했죠. 그러나 목회자로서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용기를 내어서 싸움을 그만두라, 그만 멈춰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일어날 일로 인해서 두근거리는 심장을 진정시키면서 잔뜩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한판 붙겠구나. 어떻게 싸워야지? 그냥 두근두근 거리는 거죠. 근데 그 불량배들이요, 이 목사님과 일행을 보더니 갑자기 겁에 질린 얼굴을 하고는 슬금슬금 도망을 치더라는 겁니다. 영문을 모르고 있던 목사님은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뒤를 돌아봤는데, 근데 그때 바로 자신의 뒤에 자신이 지금까지 본 사람 중에 가장 거구의, 가장 큰 체구의 사람이 서 있었더라는 겁니다. 모르는 사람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키는 한 2m 정도, 거기에 몸무게는 한 100kg이 넘을 만큼 그런 거구의 근육질에 마치 헤라클레스 같은 그런 사람이 뒤에 떡하니 서 있더랍니다. 그러니까 그 불량배들은 이 목사님과 같은 일행인 줄 알고 그 사람을 보고 두려워서 도망간 겁니다. 사실 그는 말 한마디 하지 않고 그냥 거기에 서 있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본 불량배들은 겁을 집어먹고 도망을 갔다는 겁니다. 그의 엄청난 덩치와 잘 발달된 근육을 보고는 겁에 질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목사님은요, 이 덩치의 사나이를 보면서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생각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 덩치의 사나이보다 더 크신 하나님, 감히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의 하나님, 그 힘을 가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그 하나님을 깨달으면 그 어떤 상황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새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특별히 10절 말씀 우리가 한번 주목해 봤으면 좋겠는데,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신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방패로 삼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뒤에 숨어 하나님을 앞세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피난처요, 보호자요, 나를 지키시는 분으로 믿고 붙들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방패 되십니다. 우리 모두를 넉넉히 지키는, 우리 모두가 다 그 뒤에 숨어도 넉넉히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고 막으시는 방패 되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나의 방패로 삼고 따라가기를 소원합니다. 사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아니라 물질을, 또 권력을, 또 다른 어떤 무엇을 방패로 삼습니다. 그것으로 자신의 삶을 보장받고 안전함을 추구해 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것, 세상의 그 은금이, 어떤 권력이 우리의 안전한 방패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당장은 튼튼한 것 같은데, 당장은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 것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요, 결국에는 구멍나고 금이 가고 깨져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결코 세상의 방패가, 은금과 권력이 나를 지켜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는 완전한 방패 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방패 삼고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서 쉼과 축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진정한 방패 되신 하나님, 완전한 방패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들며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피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따라서 10절 말씀 우리 다시 주목하기를 원하는데요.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누구를 구원하신다고요? 정직한 자를 구원하신다고요. 다시 말해 하나님은 정직한 자의 방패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누가 하나님을 방패로 삼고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가치를 따르며 철저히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자, 정직한 자. 바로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방패 삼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이것은요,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보면 됩니다. 3절부터 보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다윗은요, 하나님을 방패 삼아 철저히 하나님의 가치, 정직한 삶, 의로운 삶을 살기에 힘썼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의의 가치를, 의의 길을 지키고자 힘을 다했다라는 겁니다. 악한 자들처럼 자신을 고통으로 몰아가고 있는 그 대적들처럼 악한 방법, 불의한 방법 사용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의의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을 따라 살아가기를 힘을 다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3절에서 5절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처럼 과연 내가 이런 악한 일을 행했다면, 내가 불의한 방법으로 이득을 취하고자 했다면, 까닭 없이 사람들의 무엇을 빼앗고 불의한 일을 행했다면, 그렇다면 그 원수가 나를 짓밟고 멸해도 그래도 내가 아무 말 하지 않겠습니다. 그것이 마땅합니다. 라고 고백할 만큼 그는 당당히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기에 힘을 다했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을 방패로 삼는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잖아요. 내가 하나님이 뒤에 숨었다는 거잖아요. 내가 막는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방패로 삼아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이건 믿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믿으면서 불의한 방법, 세상의 방법, 악한 방법, 이 방법을 강구하고 따른다? 이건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불의한 세상의 방법을 강구하며 따르는 거, 이건 틀린 말이라는 것이죠. 이건 하나님을 방패 삼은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방패로 삼았다면 당장 위험에 노출된다 할지라도, 당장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방패 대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방법을 따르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 하나님을 방패 삼는 것이죠. 요셉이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자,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지만 성실함으로 또한 하나님이 그를 형통케 하심으로 그가 보디발의 가정총부가 되지 않았습니까? 보디발이 요셉을 믿고요, 그 가정의 모든 대소사 일을 다 맡기지 않았습니까? 그의 모든 소유를 다 요셉에게 위탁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요셉의 일처리가 신뢰할 만했다는 거죠. 신뢰가 되고 거짓이 없고 속임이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하지요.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지 않습니까? 요셉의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답다 보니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하자고 한두 번도 아니요 계속해서 유혹했지요.
만약 요셉이요 그 유혹에 적당히 타협했다면, 자, 보디발의 신임에다가 그 안주인인 보디발의 아내의 배경까지 그가 한 몸에 받아 더 잘 나갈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좀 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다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을 방패로 삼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불의한 일에 타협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단호히 거절했고, 유혹이 계속됐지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 없다고, 하나님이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데 내가 이 불의한 일을 행할 수 없다고 그는 단호히 거절하며 하나님의 의를 따랐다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로 인해 누명을 썼고 죄수가 되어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됐지요. 그럼에도 요셉은 타협하지 않고 정직함을 지켜갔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방패로 삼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을 방패로 삼은 요셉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높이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지요. 그 모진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를 단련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놀라운 일에 그를 세워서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도 정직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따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그 어떤 것도 숨길 수 없음을 깨닫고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소원합니다. 거짓되고 가식된 마음으로 정직한 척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정직한 자, 하나님 다 아시죠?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 마음의 진실함을 추구하는지 하나님이 다 아시죠? 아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진심으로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힘쓰는 삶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방패 삼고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평안함을 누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방패 삼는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 피한다라고 하는 것, 이건 절대적 믿음을 갖는 것, 이것을 뜻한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 없이는요, 하나님을 방패 삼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한쪽 발을 다른 무엇에 담가 놓는 것, 하나님에게서 안 될 것을 예상해서 제2, 제3의 방법을 강구해 놓는 것, 이건 하나님 방패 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을 둔 수로보니게 여인이 나오죠.
이 여인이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에 있는 한 집에 거하고 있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그 딸의 치료를 위해서 달려가 엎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딸이 귀신 들려 고통 중에 있다고 제발 딸에게서 이 귀신을 쫓아달라고 그가 엎드려 간절히 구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들은 척도 안 했잖아요. 무엇보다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엎드려 간구하는 그 수로보니게 여인, 가나안 여인, 그 여인을 개라고 모욕했습니다. 여인에게 참을 수 없는 모욕을 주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그렇다고 이 여인이 화를 내며 돌아갔느냐는 거예요. 주님께서 자신을 개라고 모욕했다고 자신의 간구를 외면했다고 포기하고 돌아갔느냐? 아니라는 거 우리가 너무도 잘 알지 않습니까? 잘 아는 대로 그럼에도 엎드렸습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매달렸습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저 개 맞습니다. 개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개도 부스러기를, 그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부스러기면 충분하니 제게 그 부스러기를 주옵소서. 주님께 매달리고 또 매달렸죠. 자, 무엇입니까? 여인에게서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예수님 아니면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외면하시면, 예수님이 도우지 않으시면, 예수님이 지금 자신의 간구에 응답하지 않으시면 우리 딸은 끝장이라는 거예요. 그 딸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생도 끝장이라는 겁니다. 그 어느 곳에서도 구원 안 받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매달린 겁니다. 그처럼 모욕을 당하면서도, 개라고 모욕을 당하면서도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바로 그것을 보셨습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이 말을 하였으니 무엇이죠? 예수님은 이 말을 원했다는 것, 이 믿음을 원했다는 것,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기다리셨다라는 것이죠. 그 믿음을 보시고 치유를 선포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을 방패 삼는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믿는 겁니다. 하나님께 모든 마음을 쏟는 것이고 제2, 제3의 방법, 이거 준비하거나 마련하는 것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아니면 끝장입니다. 하나님 아니면 다른 어디에서도 구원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방패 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1절, 2절 말씀 다시 볼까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자, 건져낼 자가 없으면.
자, 이 고백에서 다윗의 절대적 믿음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건져낼 자가 없으면, 무슨 말이죠? 하나님께서 건져주지 않으시면 자신은 찢기고 뜯겨질 수밖에 없다는 고백입니다. 그 어디서도 구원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니면 방법이 없다. 하나님이 돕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건져주시지 않으시면 자신은 끝장이다. 하나님께 피했고 하나님을 방패로 삼았고 따라서 하나님이 구해주셔야 한다는 믿음의 고백이다라는 겁니다. 결국 다윗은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바라본 겁니다. 제2, 제3의 방법 마련하지 않은 겁니다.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믿은 것이고 또 하나님만을 바라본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결국 주님밖에 없다는 것, 고백하며 주님을 붙잡고 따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모든 방법을 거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편 20편 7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병거나 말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당장에는 그것이 힘이 있고 그것이 있어야 이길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방패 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무엇, 제2, 제3의 방법 다 내려놓고 버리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렇게 하나님을 방패 삼기를 소원합니다. 자, 마지막 하나님을 방패 삼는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기다리는 것. 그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전하고 있는 것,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으로서 분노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방패로 삼은 그 백성은 돌보시고 그 대적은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12절에 하나님께서 이미 그 활을 당기셨다 말씀하고 있고, 또한 그 화살은 13절에 불화살들이다. 다시 말해 그 누구도 피할 수 없고 막을 수 없고 대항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 15절을 보면 그가 웅덩이를 파만들미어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 대적들은 자신이 파놓은 함정에, 하나님의 백성을 빠뜨리기 위해 파놓은 함정에 자신이 빠지게 되는 결과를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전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다윗은 그 하나님의 역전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던 겁니다. 특별히 활을 당기셨다라고 하는 말씀, 12절의 말씀 다시 봤으면 좋겠는데요. 12절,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자, 활을 당기셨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는 것이죠. 지금 곧 활을 이렇게 당긴 상황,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놓으면 살이 나가 그 대적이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끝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대적들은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심판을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단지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기다리신다? 사람의 회개를 기다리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그 사랑으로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합니까? 이제 믿고 기다리면 된다는 겁니다. 아직 그 대적과 원수들이 떵떵거리고 있다고, 아직 심판이 내리지 않아서 아직 그들이 득세하고 떵떵거린다고, 그래서 내가 아직까지 그들에게 쫓기고 도망가고 있다고 초조해하거나 불안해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방패로 삼았다면 결코 위험하지 않고 든든하고 완전하다는 겁니다. 이것 믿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패는 금가지 않고 뚫리지 않고 거기서 내가 평안할 수 있음을, 완전히 보호받을 수 있음을 믿고, 이미 하나님께서 활을 당기셔서 이제 놓기만 하시면 그 대적들의 심장이 뚫려 심판으로 멸망받을 것을 믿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 이것이 진정 하나님을 방패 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신 믿음의 사람들 편에 서 계시다는 사실 잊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끝까지 방패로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 그러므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우리 모두가 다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방패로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앞세우겠습니다. 저희를 능히 돌보시고 지키시는 그 놀라운 역사와 권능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게 믿음이 없어서 두려워하고 내 방법 세상의 방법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께 피하여 하나님을 앞세우는 삶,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 하나님, 김혜민, 최승욱 권사님의 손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기에, 다른 방법 없기에, 오직 주님의 권능만이 해답이기에 하나님을 방패 삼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을 구하고 또 구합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 딸의 치료를 위하여 엎드리고 또 엎드렸던 것처럼 저희 모두가 다 믿음으로 엎드리오니 하나님의 치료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 그 권능, 그 기적 저희들이 함께 보고 하나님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의 사태도 속히 해결되게 하시고 또 백신도 치료제도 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교산 신도시 개발로 인하여 하나님 교회가 보상받게 되는데 그 보상도 속히 이루어지고 넉넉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이후 진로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선하신 역사를 저희 모두가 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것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